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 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카톡에서 새로 생긴 조용한 채팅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받기 싫은 단톡방에서 나가자니 궁금하고요. 또 남아있자니 스트레스가 되는 경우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귀찮은 단톡방을 아주 간단하게 소리도 없이 배지 숫자도 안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카톡 스트레스 이제 완전히 해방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신박한 기능입니다. 그럼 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한 채팅방이 뭐냐 하면은요, 최근에 카톡에서 지난 팔월 삼일 새로 업데이트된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은 특정한 채팅방을요, 소리도 없이 그리고 배지 숫자도 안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진작에 나와야 되는데요. 아주 신박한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기 전에요, 먼저 전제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카톡이 최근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셔야 되고요. 실험실 기능에 이 기능을 활성화 시켜 주셔야 됩니다. 예, 그럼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카톡을 실행하겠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예, 저는 이 기능입니다. 위에 보시면요, 예, 조용한 채팅방이 있죠. 예, 이것이 이번에 새로 생긴 기능입니다. 그럼 우선 예, 자신의 카톡의 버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른쪽 위에 있는 설정을 터치하십시오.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하셔서요, 예, 전체 설정을 터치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설정 화면이 나왔습니다. 예, 여기서요, 예, 화면을 위로 올려보시면요, 맨 아래에 보시면은 예, 앱 관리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저는 현재 이 카톡 버전이요, 십 점 삼 점 삼입니다. 조용한 채팅방 기능을 이용하시려면은 예, 앱 버전이요, 십 점 삼 점 영 이상 되어야 합니다. 혹시 십 점 삼 점 영이 안 되신 분들은요, 예, 업데이트를 해 주셔야 됩니다. 업데이트를 하실 경우에는 예, 플레이스토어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업데이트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홈화면에서요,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터치하셨어요. 여기서 카카오톡을 입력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셨어요. 예, 아래 카카오톡을 이 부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업데이트가 되신 분들은요, 여기에 열기가 나옵니다. 열기가 나와야 정상입니다. 그러나 업데이트가 안 되신 분들은요, 이 부분이 업데이트라고 나옵니다. 업데이트 부분을 터치하시면은 예, 업데이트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셨어요. 예, 업데이트가 다 되면은 다시 열기가 나옵니다. 예, 참고로 다른 앱들도요, 업데이트를 하실 경우에는 이처럼 플레이스토어에서 업데이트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두 번째로는요, 예, 실험실 기능에서 이 조용한 채팅방 기능을 활성화 시켜 주셔야 됩니다. 다시 카톡으로 가겠습니다. 예, 카카오톡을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예, 오른쪽 위에 있는 설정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서 전체 설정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설정 화면이 나왔습니다. 예, 화면을 위로 올려보시면요, 예, 중간쯤 보시면은 실험실 기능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터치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면은 실험실 화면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실험실 이용하기를 켜셔야 됩니다. 켜십시오. 예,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이 부분입니다. 예, 조용한 채팅방 부분입니다. 예, 이 부분도 켜셔야 됩니다. 예, 혹시 이 기능이 꺼지신 분들은 예, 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요. 켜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예, 조용한 채팅방 기능이요, 예, 준비를 완료하였습니다. 이 조용한 채팅방 기능은 아직까지 실험적인 기능입니다. 예, 실험적인 기능이 뭐냐 하면은요, 이 카톡에서 정식 버전으로 출시하기 전에요, 이 사용자들의 이 반응을 이렇게 살펴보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실험적인 기능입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는 조용한 채팅방 기능을 예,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예, 카톡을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셔서요, 예, 채팅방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채팅방에 보시면요, 여러가지 대화방이 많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조용한 채팅방 기능을 이용할 예, 대화방을 선택하셔서요, 예, 그 방을 길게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이 대화방을요, 예, 아주 귀찮은 대화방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대화방을 조용한 채팅방에 넣겠습니다. 그럴 경우에는요, 이 대화방을 길게 누르십시오. 예, 이렇게 하셔서요, 아래에 보시면은 이 부분입니다. 조용한 채팅방으로 보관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터치하면은 이 방을요, 조용한 채팅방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위에 보시면요, 조용한 채팅방이 하나 생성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안에 보시면은 한 개의 채팅방이 들어가 있다 이 말입니다. 예, 그럼 여기서요, 다른 대화방도 조용한 채팅방으로 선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두 번째 이 방을요 보내보겠습니다. 역시 길게 누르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하셨어요. 아래에 예, 조용한 채팅방으로 보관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예, 이 대화방도 <laughs> 조용한 채팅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럼 현재 두 개의 채팅방이 별도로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요, 조용한 채팅방에 들어가 있는 방은요, 예, 여기에서 채팅을 아무리 해도요, 소리가 안 납니다. 예, 그리고 또 배치 번호도 안 나타납니다. 예, 그야말로 조용한 채팅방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 있는 채팅방들은요, 아무리 여기서 채팅을 주고받고 떠들어도 저한테는 조금도 방해를 안 받습니다. 예, 그러나 이 방에서요, 서로 주고받는 이런 채팅 내용이 있으면요, 저는 알 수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중요한 메시지 이런 것들은 예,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예, 이런 식으로 약간 희미하게 이런 숫자가 뜹니다. 이 메시지를 확인하실 경우에는 예, 이 조용한 채팅방을 터치하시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예, 받기 싫은 이런 대화방이 있으면은 조용한 채팅방 기능으로 넣어놓으면요, 이 카톡의 스트레스를 이제 앞으로 받지 않아도 됩니다. 아주 신박한 기능입니다. 예, 어떤 분들은요, 이런 기능을 카톡 교도소라고 부르는 분도 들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조용한 채팅방 이 자체도 보기 싫을 경우에는요, 숨길 수가 있습니다. 이 방을 숨길 경우에는요, 역시 길게 누르시기 바랍니다. 아래 보시면은 조용한 채팅방 숨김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면은 이 방 자체도 숨길 수가 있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이 방이요, 지금 숨겨져 있습니다. 이 위에요, 아래 어딘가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은요, 항상 내 카톡이 있습니다. 있지만은 나는 계속해서 이것을 완전히 무시하고요, 완전히 잊고 살 수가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필요하실 때요, 보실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 화면을 밑으로 쓸어내리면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요, 나오죠. 이렇게 하면은 귀찮은 카톡은 이제는 영원히 저는 무시하고 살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예, 그리고 또 언젠가는 이 조용한 채팅방을 해제할 경우도 있겠죠. 예, 그럴 경우에는 개별로 해제하는 경우도 있고요. 전체를 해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먼저 개별적으로 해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이 부분 채팅방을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요, 해제할 방을 길게 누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셔서요, 예, 아래 보시면은 조용한 채팅방에서 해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면은 예, 이 개별적으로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해제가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조용한 채팅방 전체를 해제하실 경우에도요, 예, 이 부분을 길게 누르십시오. 이렇게 하셨어요. 예, 조용한 채팅방 해제를 터치하면은 이 전체를 해제하고 원상태로 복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은 원래 상태로 예, 조용한 채팅방을 다 해제하였습니다. 예, 이렇게 예, 조용한 채팅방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카톡의 스트레스로부터 완전히 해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카톡의 광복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편리하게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카톡에서 새로 생긴 조용한 채팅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에 있는 종모양 알림을 누르시면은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